약간 소방 대피 훈련처럼.
아, 미세먼지 때문에.
미세먼지도. 맛있다.
맛있어?
누구니?
너무 오랜만이야.
너네 누구야? 어머 어머 어머, 너 누군데? 어야, 어야, 언니 들어갈게.
내 혼자 가지 마라. 천천히 간다.
내가 간다.
천천히 간다.
안녕, 쿠키. 언니 봤어? 언니 봤어.
오랜만이야. 넌 좀 가만히 있어. <laughs> 넌 좀 가만히 있어.
돼지 소리를 내는 거지?
엄마, 삼계탕 이름 까먹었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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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도 되는 거야?
안 되지.
우리를 데려가려고 했던 거 아니었어?
잘, 그냥 잘 자는 아이.
늘 잠을 잘. 근데 난 커피 마셔도 자긴 하는데.
멋지네.
부럽다.
응.
완전 안 받나 봐, 커피가.
어, 이거 맛집에 준 거잖아.
달라지네.
얘가 진짜 맛있어 보여.
응. 와, 깍두기 봐.
이양, 맛있겠다.
미쳤다. 맛있겠다.
시범을 보이는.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응.
응.
여기를 찢어.
아하, 갈라.
갈라.
음.
가르면 밥이 나와?
밥이 여기 안에 있거든.
어머, 어머, 어머.
아, 얘를 잘 갈라서 바닥에 밥만 빼야 돼요.
우와.
여기 안에 이렇게 밥을 야무지게 넣으셨어.
내 말이.
껍질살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
음.
나도 잘 안 먹거든.
일단 국물이 너무 내 취향이야.
맛있지?
응.
음, 음. 춤췄어요, 방금?
오랜만에 먹네.
응.
갓김치. 와우.
장난 아니야?
뺨이야.
<laughs> 뺨.
뭐 먹었어?
갓김치 먹어.
갓김치.
음.
그러니까.
네.
귀엽다. 가정집 같아.
귀엽다.
네.
감사합니다. 그니까.
전에도 그거 먹었어.
아, 맞아.
포스터 너무 귀엽다.
그니까.
오케이.
음.
아니, 안, 그 안에
다행이다.
야,
것까지 먹어봐.
그러니까.
Can I try?
어, 먹어, 당연하지.
No라고 하면 웃기겠다.
너 네버.
아, 말도 안 돼.
No, no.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
맛있지?
개 맛있어.
맛있지?
뭐야?
진짜 맛있지? 나 궁금해.
내가 내가 먹어본 바닐라랑 아 진짜로 구라가 아니라.
진짜?
어.
나도 못 먹었는데?
그러니까.
나 할리스 바닐라 딜라이트 처음 먹었을 때 맛이야.
아, 오, 맞아 맞아 맞아. 그 맛이야. 그
나는 아무 상, 신경도 안 썼어. 괜찮아? 를 먹였어. 근데 스테로이드 부자, 부작용으로 피부병이 생겼어.
강아지.
진짜 순식간에 싹.
강아지. 강아지. 지금 뭐 하는 거야?
몰라, 나도. 이거, 이거 봐봐.
아, 안녕.
나 지금 그래.
너 왜 더?
어? 그래! 아니라니까! 다이어트 했어.
다이어트 했어?
스스로.
아니야.
이거 맞아?
스스로, 스스로.
아, 잠시만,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안녕.
사실이야.
일어나줬네?
아무튼 일 호선. 나도 일 호선 많이 타가지고 아는. 아, 맞다. 브이로그시지.
네네.
브이로그시지. 어쩐지 내가 들어오면서 브이로그 왜 찍지 하고 왜 한 대지 이건? 이랬는데.
제 본분을 잊지 말아주세요.
아, 더워.
결국 더우신 지영씨.
너무 더워.
그니까 걷다 보니까
해질녘 부엉이. 대박.
하나랑요. 그리고 황치즈 달걀말이 하나랑 레몬크림 새우랑 김치우동 이렇게 주시고 땡땡 내장.
김치우동. 감사합니다. 예쁘다.
예쁘시다.
너무 아름다우시다.
너무 예쁘다.
짠.
짠.
양 대박이다.
야, 완전 많다.
어, 그니까.
혹시 그 김장밥은 주문 안 하셨죠?
네.
네.
우동을 투다리에서밖에 먹어본 적이 없어.
이거 레전드야.
여기 맛있어.
맞아, 여기 맛있어.
사람 심리가 음.
아, 근데 아는데 약간 그걸, 그거를 벗어나야지 이게 뭐라 하지?
심할 정도로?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우리 멋
음.
이거 안 그러면 굳어.
그래가지고 저기 뭐지? 조금 정신을 차려서 집도 좀 치우고 러닝도 다시 시작하고 했어. 그건 거의 고문인 것 같아, 스스로를. 사십이 킬로그램 이래가지고.
어우, 나 마라톤 뛰는 사람 진짜 대단해. 왜 그러는 거야? 아, 미안. <laughs> 왜 카톡을 안 봐?
아니야, 그래도 돼. 나는 진짜 죽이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야. 근데 벌써 배부르네.
뭔가 아니야. 어릴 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닌 것 같은데.
맥주, 맥주 때문에.
응.
천천히 먹을게.
이거 맥주 때문에 배부르다는 거잖아.
예리한데?
심지어 키도 크고 하얗고 자기 이상형. 응.
근데 나도 마음에 드는 한의사 있으면 저렇게 할 듯.
어, 나 이거 보고 이렇게 마시고.
나도 나 지연이 행동 보고 메모해야겠다.
그 기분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지연이었으면 이렇게 얘기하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지연이는 좋아해.
음.
짠.
짠.
오빠도 나한테 똑같은 소리야.
오빠가 구구인가?
어, 오빠가 구구야.
응.
근데 오빠가 왜 이렇게 아직도 어려? 그래서 막 분노함 혼자.
아니 뭔가 맞아.
그래서 내가 <laughs> 뭘 늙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존나 늙어가고 있는데 혼자 계속 제 같은 시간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느낌이야. 나 나이를 먹어도 어려.
아니 내가 아까 역에서 뭐 시간이 너무 빨리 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어, 어.
맞아 맞아.
승윤이한테 너 내년에 스물여섯인가? 이래서 승윤이가 갑자기 아니 스물다섯 이래서 내가 아, 아직도 스물다섯이라고?
어.
거, 거짓말이었어.
그니까.
그래서 얘가 뭐라는 줄 알아? 맞아 거짓말이야.
거짓말. 어, 거짓말이야.
<laughs> 그래서 내가 고맙다고 함.
고맙다. 그리고 그 얘기도 했어. 그 뭐지? 예전에 언니가 나 서른 살 되면 파티하자고 그런 얘기 했었거든?
어. 어.
근데 그러다 그 얘기를 하고 그, 잠깐만 그러면 <laughs> 내가 몇, 그때 몇 살이지? <laughs> 지영 언니가 거기에다가 그만 생각하도록 하자 하고.
땅콩이라봐. 너 저리 가. 너 왜 그래? 왜 그러냐고. 너 그렇게 하면 싫어하잖아. 궁금해? 궁금해 죽겠어?
진짜 하고 싶었으니까.
아니 사랑했으니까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했으니까.
내 말이.
내가 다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 말이야?
그니까.
사랑했다고 하면 되잖아. 지금 사랑한다고 못 느꼈다잖아.
내가 안 사랑해.
나 미치겠네 정말. 대사 하나하나 진짜 주먹 말린다.
에휴.
거기서 제일 슬펐어요.
뭘 기억했는데 그럼?
어, 욕 진짜 많이 먹던데 카톡.
뭐야?
저 이별 이별 카톡.
헤어짐과 동시에 카톡 내용도
존나 웃겨.
뭐라고 헤어졌다는 거잖아 지금.
카톡 이별한
나이가 뭐
그걸 비교해서
거야?
나이가 몇 살인데 장문 카톡 이별해.
새끼 아니야. 어. 새끼 아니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퇴소하고 집에 가는 건 어떨까요?
밤에 나지 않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집에 가서 자는 건 어떨까요? 아니 저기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서 어떻게 살아?
나도 진짜 약간
나 위경련 올 것 같아.
극도로. 언니 바로 역식이지.
나 바로 역식 걸려서 입원할 듯?
역식 걸려서 퇴소.
어.
그리고 퇴소 퇴소할 것 같아 진짜로.
<laughs>
그래서 데이트 언제 할 건데? 내일 하자.
하고 싶겠냐? 아, 저지랄 해놓고 데이트 내일 하자.
아 진짜 겠냐? 왜? 라고 하는 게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브이로그에도 나오겠죠?
네.
하옴.
오, 이거 야호.
커피다. 아니 이만한 게 오천 원이라고?
동네에서 시킨 거는 좀 더 크긴 했는데 신기하다.
이게 무슨 말이지?
어, 캠붕이야.
이해가 잘 안 되네.
먹어봐.
이렇게 조심해.
웃기겠다, 기침하면.
해줬으면 좋겠다.
어,
기대에 부응해서 기침을 해줬으면 좋겠다.
아, 먹기가
두려워?
힘이 드네.
얘가 잘 안 열리네. 음. 어디까지? 자,
맛있어?
응, 맛있는데?
<laughs>
언니는 어때?
분위기가 싸해졌다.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이게 두바이 맛이야?
응.
아, 아니, 어, 그건 맞는 것 같아.
난 이 바삭함과 이 쫀득함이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네. 진짜 다행이다.
진짜.
진짜 오늘도 반피 아저씨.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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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호동이. 호동이 아빠 어디 갔어? 호동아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갔어?
아, 약간 댓글 주면.
근데 귀가 왜 그러세요?
알림 설정.
너 뺐어?
어?
뺐어?
폴댄스 추다가 떨어졌대.
만두가 또 생겼어?
내 말은 무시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두에 만두에 그걸 아니까.
오늘 엄마하고 엄마가 잠깐 데려다 줬는데. 어. 엄마 근데 내 친구 중에서 아는 애 있어? 수이. 그리고 수이. 그리고 몰라? 내 친구 한 명밖에 없다.
야, 아빠가 사준 줄 알았거든? 내가 샀다. <laughs> 아빠 술 나가더라.
이런.
어, 내가 살게.
아, 이거 혹시 블러 처리?
아니, 자동차만 나와.
보여.
아, 멋있다.
아, 이제 광고해야지. 안 돼. 백만 유튜버.
백 명도 안 된대야.
나중에 그 유튜버.
백 명 유튜버 좋다. 백 명 유튜버.
나도 명함 들고 올 걸.
아, 홍보하게?
어? 그치. 그 광, 광주에서 광주에서 맨홀 유통하거든요. 명, 명화산업 많이 사랑해 주세요. 평동역 아래 있습니다.
네.
평동역 아래야? 바로 아래.
여자들은 약간 마른 아저씨 계속
앞으로 가봐.
아.
개인기 하나 보여줘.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해봐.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로?
아, 한 걸로? 야야야, 올려. 땀해. 내가 편집해줄게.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이미 다 줬는데.
엔지 엔지.
얘들아 건강들 하고 항상.
행복합시다.
행복합시다. 하는 일 잘 되라.
잘 되라, 잘 되라, 잘 되라.
구독자 여러분들도 올 한해 고생 많으셨어요. 내년도 화이팅 하도록 해요. 짠.
너무 싫다.
연말에 올리면 되겠다.
근데 이거 저번에 우리 먹지 않았냐?
아리가또.
저번에 이거 먹었어?
어. 어, 우리는
오.
아, 이거 올려놨어. 걱정하지 마.
감사합니다. 골라봐요.
어. 나 다 상관없네. 이거 많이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이거 손 뭐야? 이럴 수 있어?
다 같이 브이한 게 이건가?
좋은데?
응. 감사합니다. 혼주 차량 정소원.
아? 맞아요. 하고 나온 잠깐 알겠습니다.
이거 다 수업하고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조용히 해. 수업하고 있다. 시작.
이런 신호 어때? 이런 신호 어때?
내가 감당하고 살아야지 뭐.
네, 서울은 다 떨어졌어. 다 앙상해졌어. 김희열, 얼른 자.
응.
우리 이쁜이 잘 시간이네. 얼른 눈 감아.
아빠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친구들 데리러 술 먹으러 갔다.
희율아, 내일 무슨 날이지?
산사랑 소원이모 결혼식.
맞아. 내일 이쁘.
그래서 치킨 바나나.
응. 아, 맞아. 치킨 바나나 하기로 했지?
근데 근데 그 할 수 있을 만큼 사람들 옆에 다 앉아 있을 거니까 봐봐.
응. 응. 응.
그 표정도 같이 해야 돼. 여기 보면서 치킨 바나나 이렇게 거야.
응. 응. 오, 잘하네. 이모 기대할게.
그 할 수 못하면 그러면 그냥 앞으로 그냥 가서 하면 돼.
응. 응, 맞아. 틀려도 괜찮아. 열심히 자고 내일 열심히 해보자.
응.
응, 잘 자.
아, 내일 쉬는 날인데.
내일 쉬는 날이니까 또 결혼식 하지. 잘 자.
응.
안녕.
응.
사랑해.
응.
람이라니. 제조해봐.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것이 제주지 뭐. 청하를 먹기 전에 약간 입가심으로 별빛 청하를 먹었지. 음, 맛있겠다. 아우, 맛있다. 좋아하는 걸까? 이 가루를. 어디까지 가? 너네 왜? 김희율, 그랬어?
응. 얼마나 예쁠까?
얼마나 예쁠까?
내 지어줬잖아. 네가 뜯었잖아. 나 안 뜯었거든.
엔티디기딘. 할아버지 어때, 희율아?
근데 난 좀 닮아.
현정이 삼촌 닮았지? 공주야, 공주마마 어디 가세요? 공주마마 어디 가?
진짜 예쁘다.
어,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신랑과 신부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함께 신랑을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에게 뜨거운 박수로 다시 한번 맞이해.
아름다운 나의 신부 입장.
네, 뜨거운 박수로 우리 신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깜찍한 물결에 맞춰 입장하고 있는 우리 귀여운 아이들에게 힘내라고 박수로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귀여운 마음으로 네, 사랑하는 가족과 하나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박수로 함께 예물 전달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접 작성했고 많은 하객분들 앞에서 낭독하는 만큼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부터 한번 안아주시고.
내가 여기 보고 있는데. 나 여기 보고 있는데.
빨간색 눌러. 빨간색
나 인사 안 해줬어.
너 인사 안 해줬어?
거슬러 듣는 사진 촬영이 끝나는 대로 앞쪽에서 가족, 친지, 친구, 직장 동료 여러분들의 사진 촬영이 있을
자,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누구?
자리를 채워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들의 선물.
날씨 좋다.
여기 왼쪽 공사하나 보네.
어.
미안.
족하는 거야? 아, 카톡에 올리라고?
아니 그래도 데이.
아니 근데 그 후쿠오카 말고는 롱폼으로 찍은 게 없어.
아니 그거 릴스 같은 거 있잖아.
아, 근데 제주도는 다 안 찍었어.
제주도는
롱폼 찍느라 롱폼 찍었어.
아, 그럼 계속 이제 롱폼으로 올릴 거야?
근데 롱폼을
은정이 은정이 인스타 있어?
없어.
아까 나 누구 태그한 거야?
아, 어떡해, 어머, 어떡해. 야, 얘 누구야?
아, 다, 다 체크해서 확인한
아, 아,
어, 나 아까 쳐보니까 누, 누굴 말하는 거야? 완전히 인스타 없잖아.
아, 어떡하지? 아,
야, 그 사람, 어, 나 이거 누구 태그한 거야? 그 사람.
그 사람 영, 영문도 모르지.
땅 시켜. 매워. 야, 닭발 하나 더 시켜.
매워.
그럴까?
장난이야?
약간 진심인데 일단 먹자. 근데 맛있긴 하다. 응, 맛있다.
감자전 맛있지?
이거를 근데 아, 집게랑 그거
안 들었다.
빼, 빼, 빼.
내 눈깔 돌아갔어.
얼빵은 넣어야지.
어. 나 사 번 좋아.
이거?
사 번 좋아.
이거?
나도 좋아.
그 다음
오 번도 괜찮은 것 같아. 오 번도 좋아.
와, 맛있겠다. 그런 걸 물어보니? 와, 정말 맛있겠다. 아니, 다뉴리 안 돼요. 맛있겠다. 너 그거 여기다 던지면 안 된다. 좀 불어서 왔네.